너무 큰 거 아니에요?
와, 크게 잘 보이나 보다.
엄청 크지?
있는 너.
아, 이건 너무 크지 않아요?
엄청 크지?
아니, 이건 입다만 하는데?
여기가 오리온 성단이 있어서 그 오리온 성단에 보면은 여기에 오리온 성단 자체에 날개를 피고 있는 그 새처럼 보이는.
모습이. 우리는 별 보러 나갑니다. 우린 별 보러 나갈래.
영화집인 거예요.
여기 친구들도 같이 별 보러 나가려고 지금.
저희 유튜브예요.
좋아, 다 같이 올리자. 우리 한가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저기 가을 새봄 TV 아빠가 하고 있군요.
연아 얼굴 찍으면 안 된대요.
아니.
<laughs> 아, 여기, 아, 연아 새봄 아빠도 여기 있군요. 아, 연아 아빠입니다. 새봄 아빠는 아니고요.
연아는 얼굴 찍으면 안 된대요.
오케이, 알겠습니다. 우리 연아 아빠가 어린이들 별 보러 가게 해주려고 쫙. 근데 우리 우와.
저 망원경으로 외계인도 보겠다, 야. 달에 토끼 사는 거 알지? 저걸 볼 수 있어?
자, 나가세요, 나가세요, 어린이들 나가세요. 우리 여기 큰 어린이 나갑니다. <laughs> 큰 어린이 귀여워요.
아, 나도 애기 할래.
<laughs> 야, 너네는 안 그래도 애기야.
아니, 더 어리고 싶어요.
더 어리고 싶어요. 우리 초딩들. 와, 이렇게 추운 날씨.
아, 추워!
<laughs> 어른이가 뛰어가고 있어.
그래.
삼촌이 이제 세팅을 시작하고 있어요.
곰돌이가 나왔어요.
곰돌이 어디? 두 마리 곰돌이.
아!
여기 한 마리 곰돌이.
대머리!
핑크 곰돌이. 저기 곰들을 잡아먹으려고 사냥을 준비하고 있는 나무 뒤에 숨어있는. 우와, 진짜 춥다. 와, 못 찍겠다. 손 시려워서. 아, 길을 걷고 있는데 여기 웬 나무들이 색깔별로 있네.
가만히 있어야 돼, 이거.
아, 깜짝이야, 깜짝이야.
인도네시아, 인도네시아 이러고 있어요.
<laughs> 아니, 그러면은 인도는 몇 시인데?
우리 3시간 만든
인도는 4시야. 그래가지고 인도 4시야.
얼굴 몰아주기. 다 못생긴 척하고 연하만 이쁜 척하면 얼굴 몰아주기가 되는 거야.
오실 분들은 일단 근데 여기 이만큼 크게 안 보여.
자, 줄 서서 빨리 봅시다 이제.
여기 보면은 원래 잘 봐.
네.
일단 하나부터 먼저 보여줄게.
네.
별 하나 봤어?
네, 저거요.
우와.
어떤 거? 어떻게 생긴 거죠? 어떻게 생긴?
그러게 어떻게 생겼을까?
다 약간 다이아몬드 같게 생겼어.
보여?
다이아몬드 같이?
다이아몬드.
안 보여?
아,
아니, 무지개로 보여요.
무지개?
무지개가. 나 무지개
별 한 개밖에 안 보일 거야. 별 한
우와.
다이아몬드가 반짝.
개밖에.
그래요, 무지개가.
별이 이렇게나 잘 보이고 있습니다.
무지개.
진짜 추운 날이어서.
아니, 망원경으로 봐도 작아요.
맞아요. 망원경으로 봐도 작아요. 별 보는 와중에 사랑을 나누는 아빠와 딸.
목성에 가보면 별이 4개가 보일 거야.
오, 네네네.
6개! 별이 100개.
별이 5개.
별이 5개.
점점점 이렇게 보일 거야.
과연 목성 관측에 성공할 수 있을지? 두두두두두.
보여? 목성 옆에 별들이 점점점점점 있지? 응.
잘 봤으면 가을이 누나 볼 차례.
가을이도 한번 같이 가볼래?
얼굴이 <laughs> 까맣게만 보인다. <laughs> 얼굴 좀 보여주면
아니.
보여?
안 돼? 모자 좀 살짝 걷고. 그렇지. 좋아. 얼굴 잘 보인다.
저기에 별들이 또 있는
이번엔 새봄이가
완전 저기 5개가 보이는데요?
그치?
나 못 봤어.
줄 서서 별 볼 때 찍어줄게.
두 개, 세 개, 한 개, 두 개.
자, 이번엔 연아 볼 차례.
어허.
별 박사님이 별 찾아주고 계시니까 어린이들은 다 집중해서 볼 준비하세요.
아예.
이번에는 더 크게 보일 거야. 봐봐.
우와. 별을 더 크게 보고 있는 너.
아, 이건 너무 크지 않아요?
엄청 크지?
아니, 이건 입다만 하는데? 너무 큰 거 아니에요, 이거?
엄청 크지?
와, 크게 잘 보이나 보다.
이 정도.
우와.
완전 큰.
다음 친구 또 보게 해줄까요?
끝나는 동안 저기서 놀게.
네.
친구들 별 다 봤다고 지금 이 추운 날 놀이터로 뛰어들 가고 있습니다.
저 밑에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.
저기요, 감기 걸립니다.
저 이미 감기 걸렸어요.
아, 그래요? <laughs>
감기 조심하세요.
이젠 아빠들이 볼 차례입니다.
보시면 됩니다.
좋습니다. 제 차례입니다.
그걸로도 찍을 수 있어요.
진짜? 이걸로도 보이나?
네.
오, 보인다.
되면은 보일 거예요. 잘 더 돼야 돼요.
오, 진짜.
더.
요건 것 같아. 와.
저게 이제 목성. 저쪽에 있는.
아, 저기 크게 보이는 저.
원래는 가능하면 플레이아데스하고
와.
저거까지도, 저거 뭐야, 오리온까지도 보여주려고 했었었는데 여기가 오리온 성단이 있어서 그 오리온 성단에 보면은 여기에 오리온 성단 자체에 날개를 피고 있는 그 새처럼 보이는
오. 모습이. 아.
그거를 못 보여줘가지고 너무 추워가지고 이제 들어가시죠.
그럽시다. 와, 잘 봤습니다. 전문가가 얘기해 주니까 또 느낌이 확 다릅니다.
전문가 아닙니다. 전문가 아닙니다.
<laughs>
너네가 이걸 보면은 여기는 회색으로만 보이는데 회색으로 보여도 이렇게 날개처럼 보여.
그
와.
이렇게.
날개가 왜 있어요?
여기에는 전부 다 가스야, 가스.
아빠가 지금
집에서 천장을 바라보는데요.
어디 한번 봐봐.
<laughs>
나도 한번 볼래. 신기해.
천장을 더 신기해하는 아이들.
아니 그냥 회색이에요.
<laughs> 별 보고 와서 방탈출 놀이를 하려고 모여 있습니다.
그냥.
너희들 재밌게 놀고 있으면 삼촌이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막 찍을게.